เข้าร้านอาหารเกาหลีต้องพูดว่ายังไง ไปดูกันเลย พี่คะ น้องคะ 여기요 저기요 พี่คะ น้องคะ เรียกพนักงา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รียกว่า 여기요 저기요 นะคะ 여기요 안녕하십니까. 태국어 여행회화의 쿤리입니다. 이번 시간엔 태국분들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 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한국에서는 보통 실례합니다 라는 말을 쓰죠. 실례합니다. 태국어로 뭘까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ขอโทษ입니다. ขอโทษ. 뒤에다가 남자분이시라면 ครับ을 붙여주시면 되고 여자분이시면 ค่ะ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태국분에게 뭔가 길을 물어야 된다던가 아니면 말을 걸어야 될 때 여러분께서 처음 할 수 있는 말이 ขอโทษครับ ขอโทษค่ะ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상대를 불러야 할 텐데요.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요? 무엇보다 여러분이 세 끼를 다 태국에서 드실 텐데 식당에 들어가서 음식을 시켜야죠. 그때도 종업원을 불러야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요? 태국은 나를 기준으로 나이가 많으면 พี่, พี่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을 보셨을 때 나보다 나이가 많은 연장자다 싶으시면 พี่ครับ 또는 พี่ค่ะ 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실 점은 이 พี่를 성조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장모음으로 길게 얘기하되 한 옥타브 올려서 위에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พี่, พี่ 이렇게 위에서 소리를 찍듯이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พี่ครับ พี่ค่ะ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같은 พี่지만 만약 ผี 이렇게 성조를 바꾸면 귀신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태국어에서는 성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은 น้อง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น้อง 긴 모음으로 위로 올라가듯이 น้อง 끝을 올리면서 น้อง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당이나 카페에 가셔서 어린 학생처럼 보이는 종업원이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생각되시면, 학생 같아 보이면 น้องครับ น้องครับ 또는 น้องค่ะ น้องค่ะ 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제가 태국분들에게 우리나라 말에서는 식당에서 저기요, 여기요 이렇게 부르죠. 또는 고모, 이모, 삼촌, 언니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เลยพี่คะ น้องคะ
네, 여러분 보셨는데요. 예, 귀엽게 나왔나요? 쿤리가? 들어보셨죠? พี่ครับ น้องคะ 들어보셨고요. 그런데 바로 상대가 내 앞에 있어요. 그래서 눈이 이미 마주쳤어요. 근데 부르고 싶어요. 이름은 몰라요. 그럴 때는 คุณ을 쓰시면 됩니다. คุณครับ คุณคะ 하시면 상대를 부르는 말이 됩니다. 상대의 이름을 알고 계실 때에도 앞에다 คุณ을 붙이시면 누구누구 씨가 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이름이 솜차이인데요. คุณ 솜차이 ครับ, 솜차이 씨라고 부르는 게 됩니다. 여러분 낯선 태국분들에게 다가가서 말 걸기 쑥스러우시죠? 하지만 용기를 가지고 한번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คุณครับ 또는 음식점에 들어가셔서 크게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พี่ครับ 또는 น้องคะ 이렇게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태국어 여행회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